자, 오늘 8분 조사님 모시고 요 내만권 나왔습니다. 자, 저희가 먼바다 내만권 이렇게 병행하면서 선 예약 시스템으로 이렇게 운영하다 보니까요, 아직까지는 우리 감성돔 조사님이 먼바다보다 조금 더 많은 것 같습니다. 자, 여기 장승포 요 내만은 날도 잔잔하고 바람도 피하고 좋습니다. 우리 요 가운데 있는 조사님께서 부시리 한 마리 잡았습니다. 이 부시리 영상에는 제가 못 담았어요. 자, 지금 이 시간부터 해거름까지 한번 열심히 한번 해보십시다. 좋습니다. 아, 그리고 오늘 우리 부마님 오셨는데, 그 아랫길 부마님 이거 감시 들어왔는데 다 터트리고 이거 골치 아픕니다. 그러면 안 돼요. 에? 아유. 자, 우리 그리고 두 분 뉴페이스 젊으신 분 두 분 왔습니다. 아, 오늘 좋은 그림 만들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오늘도 커피를 이렇게 배 잡자마자 끓입니다. 근데 이 커피 잔 개수가 많을수록 톡선장은 뿌듯합니다. 자, 오늘은 8분입니다. 8분. 아, 좋습니다. 아, 우리 수정이 한 마리 땡깁니다. 야, 역시 감성돔 신이다, 신. 에? 아닌데. 감시 맞는데. 자, 일단 올려봐요. 왜 이렇게 많이 휘노, 근데. 감시 맞네. 꼬라 박는데. 에이씨, 부실이네. 아, 참네. 자, 부실이 축하합니다. 자, 우리가 아까 요 맞바람 맞고 요 빠른 조류에 요렇게 낚시를 하다가요, 요리 갈 때는 조류가 정말 엄청 셌습니다. 거의 뭐 안경섬 조금 안 되는 뭐 그런 조류처럼 엄청나게 빨랐습니다. 자, 지금은 그 물이 죽고 요 반대로 돌려가지고 이제 잠방잠방 이렇게 들어가는, 네, 그런 물입니다. 자, 지금 딱 한 마리가 올 것 같은 약간 그런 물입니다. 자, 우리 사장님 한 마리 땡깁니다. 씨알은 몇 정도 됩니까? 40 중반. 아, 좋습니다. 자, 역시 물 죽으니까 옵니다. 오케이, 씨알 좋습니다. 좀 더 땡기세요. 오케이. 아, 축하합니다. 아, 우리 사장님 한 마리 땡깁니다. 자, 물 죽으니까 바로 옵니다. 에헤이, 여기는 성대, 여기는 쏨뱅이. <laughs> 자, 가드립니다. 달달달달 하는 거 달달 달갱인데 이거 달갱이. 자, 우리 부모님 한 마리 땡깁니다. 뭔가 보자. 뭐야?
이거 뭐 부실이 아니요?
맞아.
맞네. 됐어요. 갑니다. 우리 사장님. 자, 5자 한 마리 갑시다. 어이구, 씨알 좋다 이거. 아이고 좋다. 이거 브레이크 계속 나가잖아. 와, 사장님 좋습니다. 자, 여지 없어요. 야, 여지 없습니다. 사장님 씨알 괜찮아요? 아, 이거 사이즈 된다. 자, 물 딱 여지 없는 물입니다. 여지 없는 물. 준석이 형님, 막대치 갑시다 빨리. 자자, 오, 씨알 좋습니다. 와, 빵빵 봐라 빵. 와, 좋습니다. 사장님 화이팅. 오케이, 축하합니다. 우리 사장님 세 번째 감성돔. 자, 좋습니다. 씨알 돼요? 아까보다 돼요? 야, 멋지다 멋지. 자, 어창에 담길 때까지 열심히 하셔야 됩니다. 마지막 꼬람 하는 거 조심. 오자 가나요? 오따 씨알 좋습니다.
와, 와, 좋다, 좋아.
이야, 그래. 그렇지. 아이고, 축하합니다. 자, 우리 부마님 한 마리 땡깁니다. 좋습니다. 이야, 옆에서 얼마나 잡으려고 막 궁시렁 궁시렁 하는데 드디어 한 마리 옵니다. 우리 부마님. 꾹꾹해. 아니야, 감시 맞는데 막판에 또, 브레이크 왜 줘? 잠깐만.
차니까 주지.
완전 초초가래요?
차니까 주지.
가위 어딨어, 가위. 가위를 잘라버리게. <laughs> 그만. 자, 우리 부마님 축하드립니다. 자, 해냅니다. 오따 씨가 좋습니다. 에이, 30. 한 6, 7. 축하합니다. 자, 우리가 저기 자리에서 하다가요, 조류가 안 맞아서 조류가 자꾸 뒷다 쪽으로 가가지고 여기로 급하게 이동했습니다. 자, 여기서 해거름 마지막 승부 보고 그러고 철수합니다. 자, 한번 열심히 해봅시다. 자, 우리가 지금 현재 시간이 6시입니다. 요 깜깜하고 요 서치라이트 켜고 이렇게 전자치 달고 이렇게 낭만 낚시하고 있습니다. 근데 감시가 안 뭅니다. <laughs> 오늘 해거름은 꽝. 자, 오늘 조류가 조금 아쉽습니다. 아, 조류만 맞았으면 진짜 좀 많이 잡았을 낀데 너무 아쉽습니다. 자, 여기서 조금 하고 그리고 마무리할 예정입니다. 자, 우리 부마님 소감 한마디.
아, 재밌었습니다, 오늘.
조류가 어땠습니까?
조류가 좀 엉망이 돼서 그래서 나름 손맛도 보고 참 좋았습니다.
네, 오늘 고생했습니다.
즐거운 하루였어요.
예, 고생했습니다.
예, 선장님 제일 고생하셨죠.
아닙니다. 자, 감성돔 낚시란 이 기다림에 대한 보상입니다. 보상. 아시겠죠?
예.
자, 고생들 하셨습니다.
자, 금일 피싱톡호 입항 조황입니다. 자, 요 감성도 요 거의 다 4자급입니다. 4자 넘는 겁니다. 그 다음에 요 방어, 부시리, 뭐 잡어 많이 잡았습니다. 자, 금일 출조팀 예, 고생했습니다.
힘을 내요 슈퍼파워.